지난 시간 방정식과 그 해는 무엇일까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등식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식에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를 보겠습니다. 접시저울을 보겠습니다. 자, 평형을 이룬 접시저울에서 1, 2의 과정은 각각 무엇을 말하는지 설명해 보자. 자, 접시저울이 평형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는 왼쪽 접시저울에 있는 무게와 오른쪽 접시저울에 있는 무게가 서로 어떻다는 겁니까? 같다는 얘기입니다. 무게가 같다는 얘기예요. 이제 여기에 등식이 이게 등호가 성립한다는 겁니다. 같다. 자, 그러면 같은 무게를 원래는 이런 그림이었었는데 이렇게 삼각뿔과 같은 모양을 같이 얹어놨습니다. 왼쪽 접시 저울에도 올려놨고 오른쪽 접시에도 올려놨습니다. 그랬더니 또 평형을 이루더라. 자, 그럼 이 평형을 이뤘다는 얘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뭡니까? 무게가 서로 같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왼쪽에서 오른쪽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오른쪽에는 이러이러한 무게가 서로 같았는데 왼쪽을 보니까 뭐가 하나 덜어졌죠? 뭐가 덜어졌습니까? 예, 똑같은 삼각뿔처럼 생겨있는 무게만큼을 덜어냈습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여기에다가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네, 그렇죠. 여기는 같은, 똑같습니다. 같은 무게를 어떻게 했다? 무게를 뺀다. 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같은 무게를 뺀다. 그렇다면 이렇게 한다면 오른쪽에 있는 것이 왼쪽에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접시저울이 평형을 이루게 되는 거죠. 즉 무게가 서로 같아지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무게를 자, 왼쪽 접시저울에 이렇게 있었는데 오른쪽 접시저울과 비교해 보면 똑같은 무게를, 예? 하나 왼쪽에도 똑같은 거를 올려놨고 오른쪽에도 똑같은 걸 또 올려놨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무게를 몇 배로 늘렸다? 네, 무게를 두 배로 늘렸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자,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을 때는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할 수 있죠? 뭐라고 여기다 쓸 수가 있을까요? 네, 무게를 두 배로 늘린 것이 아니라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겠다? 무게를 뭘로? 2분의 1로, 반으로 줄였다고 했죠. 2분의 1로 줄인다. 이렇게 줄이면 오른쪽에 있는 접시저울에서 왼쪽에 있는 접시저울로 가게 되겠죠. 네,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 배운다, 그런 소리입니다. 자, 일단 지우고 내려갑니다. 자, 생각열기에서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각열기에서 평형을 이루고 있는 접시저울이 양쪽 접시에 같은 무게의 물건을 올려놓거나 양쪽 접시에서 같은 무게의 물건을 내려놓아도 저울은 평형을 이룬다. 왜? 당연히 무게가 같으면 평형을 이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접시 저울이 평형을 이루는 것은 양쪽 무게가 같음을 뜻한다. 그러므로 두 식이 같음을 나타내는 등식에서도 이와 같은 성질을 적용할 수 있다. 즉 등식에서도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양변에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그런 얘기면 우리의 접시 저울을 잘 생각해보면 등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등호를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을 나누니까 우리 접시 저울하고 똑같은 거죠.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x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왼쪽과 오른쪽에다 어떤 수를 더해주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왼쪽에다가 2를 더해주면 2를 더해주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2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얘는 플러스 2가 되니까 없어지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뭐를 구할 수 있다? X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얼마입니까? 3 더하기 2는 5. 이렇게 우리가 방정식의 근을 쉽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성질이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내려갑니다. 자, 근데 같은 방법으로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등식의 양변을 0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이 성립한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일까? 예를 들어서 4분의 x는 3이라고 하는 방정식이 있습니다. 4분의 x는 3이라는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우리는 위에서 배웠던 등식의 성질을 약간 이용하는 겁니다. 약간이 아니라 많이 이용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한다. 자, 그럼 어떤 수를 곱하면 우리가 원하는 x의 값이 나올까요? 네, 그렇죠. 요 4가 4분, 요 4가 나눠져 있으니까 이렇게 4를 곱해주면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좌변만 곱해주면 등식 접시저울이 기울어지니까 우변도 똑같이 4라고 하는 수를 곱해줌으로 해서 이건 약분이 되고 x는 얼마가 나와요? 4, 3, 10이라고 하는 이런 값을 우리가 빨리 얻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왜 해필이면 나눠도 이렇게 4, 3 이런 거로 나누고 0으로 나누면 안 될까요? 자, 0으로 나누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주기 바랍니다. 절대 나누는 수는 0으로 나눠서는 안 됩니다. 2 곱하기 0은 0이겠죠. 또 3 곱해도 3 곱하기 0도 0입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좌변과 지금 우변이 등식이 성립하지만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나누기 좌변과 우변의 나누기 0을 한번 해봅시다. 현재 등식이 성립한 상태에서 좌변도 0으로 나누고 우변도 0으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같이 나눴으니까 요건 0은 이렇게 해서 1이 되겠고 0을 0으로 나누면 예, 당연히 이렇게 해서 0이 되겠죠. 그러면 좌변은 2가 남고 우변은 3이 남는데 2하고 3하고 같아요? 예, 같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지만 등식은 성립하지만 2하고 3이 같다라고 하는 모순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등식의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눌 때는 0이 아닌 수로 나눠야 함을 꼭 알아야 됩니다. 예? 절대 0으로 나눠서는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모순이 나오죠. 이렇게. 꼭 반드시 0이 아닌 수로 나눈다고 여러분 머릿속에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등식에서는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한다. 자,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A하고 B하고 같다. 이런 등식이 있을 때 아까도 얘기했죠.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수를 이렇게 빼도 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또 3번. 자, 좌변과 우변이 같을 때 똑같은 수로 곱하거나 또는 0이 아닌 수로 나누거나, 이렇게 0이 아닌 수로 나눠야 돼요. 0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어떻게 한다? 성립한다. 이 네 가지 성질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사용을 해야만 이제 방정식을 쉽게 풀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게 바로 등식의 성질이에요. 알고 있으면서도 잘 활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으면 방정식을 쉽게 풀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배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아래와 같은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자, 여기 뭐 보세요. 2x-3은 4에서 요 x값을 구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느냐면요. 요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을 없애줘야 되겠어요. 그러면 양변에 뭐를 없애줘야 마이너스 3이 없어질까요? 네, 그렇죠. 3을 더해줘야 없어지죠. 여기도 3을 좌변도 3을 더해주고 우변에도 3을 더해줘야 요 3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좌변은 3이 없어졌으니까 뭐만 남아요? 2x가 남고 우변은 4에다가 3 더했으니까 7이 남는 거예요. 자, 요 3을 더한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2번 3x 더하기 4는 8에서 자, 우리도 요 3x라고 하는 걸 일단 구해주기 위해서는 요 플러스 4라고 하는 것이 없어져야 되겠죠. 그럼 뭐를 빼줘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4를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빼주면 되겠죠. 그럼 4를 빼주면 여기는 없어지고 여기도 4를 빼줬으니까 좌변은 3x가 남고 우변은 8 빼기 4가 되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4가 되겠죠. 자, 이제 나머지 과정도 푸는 것이 이제 계속 나오지만 여기에서 물어본 건 여기까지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자, 5분의 x입니다. x를 5로 나누었어요. x를 5로 나누었더니 10이 됐다고 했습니다. 그럼 x를 구해주기 위해서 나눈 5를 곱해주면 되겠죠. 양변에 뭐를 곱해요? 5를 곱하면 여기도 5를 곱해주고 여기도 우변도 5를 곱해주면 좌변은 x만 남겠고 우변은 50이 되겠죠. 그렇죠? 50이다.
그 다음에 7x는 14에서 x를 구해주기 위해서 7을 곱해줬잖아요. 곱해진 것을 어떻게 해주면 되겠습니까? x에다 7을 곱했으니까 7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양변을 7로 나누면 얘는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되고 뭐만 남아요? x만 남아요. 자, 14도 뭘로 나눕니까? 7로 나눕니다. 약분하면 얼마예요? 2가 되겠네요. x는 2. 예, 약간 어려울 수도 있고 조금 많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면 몇 번씩이라도 해봐야 됩니다. 예, 안 해보면 이제 방정식 못 풀어요. 예, 방정식 못 풀면 함수 더더욱 어렵고요. 자, 방정식 푸는 요령, 등식의 성질을 충분히 이용한다는 거. 예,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자, 수택이와 현정이는 다음 그림과 같이 개수를 달리하여 자두와 바나나를 같은 금액에 샀다. 자, 요것도 같은 금액에 현재 등식이 성립합니다. 현재 등식은 성립하는데 같은 금액으로 이렇게 샀고 현정도 이만큼 샀다는 얘기예요. 그럼 자두 한 개와 바나나 한 개 중 어느 것이 더 비싼지 등식 성질을 이용해 설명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금액으로 수택과 현정이 이만큼 샀어요. 그러면 지금 자두가 비싼지 바나나 한 개가 비싼지 알으려면 여기 있는 거 5개를 서로 같이 지워봐요. 똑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자두를 지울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나나를 4개를 지웁니다. 여기도 몇 개를 지워요? 4개를 지우면 남는 것은 자두 몇 개? 자두 3개가 바나나 몇 개하고 같다? 2개하고 같습니다. 그렇다면 자두 3개의 값이 바나나 2개하고 값하고 같다는 얘기는 결국 뭐가 더 비싸다는 얘기입니까? 자두보다 바나나가 더 비싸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예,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아보았고요. 예, 이제 3번으로 갑니다. 3번으로. 자, 이 문장도 여러분 창의융합이라는 말만 나오면 일단 그 문제가 쉽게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예, 생각을 해야 되고요. 우리가 뭐 계산만 잘하면 수학을 잘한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문제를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예, 계산을 잘하는 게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라요. 이런 문장을 잘 읽고 등식을 잘 세워서 좌우를 합리적으로 잘 생각하는 그런 합리적인 머리, 예, 그런 두뇌를 가져야만 되는 겁니다. 그런 두뇌를 그럼 뭐 애초부터 우리 갖고 태어난다 그러는 거 아닙니다. 연습을 통해서 그런 머리가 향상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염소 두 마리를 모두 옥수수로 바꿔야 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물물 교환을 해서 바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사람은 염소를 닭으로 바꿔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닭을 반드시 소금으로 바꿔주는 사람이 있네요.
그러면 마지막 보면 차차라는 사람은 소금을 드디어 옥수수로 바꿉니다. 그러면 우가라고 하는 사람은 차차한테 직접 갈 수가 없죠. 왜? 차차는 소금 세 봉지를 주면 옥수수로 두 자리를 준다고 했으니까 우가라고 하는 사람은 차차에게 직접 물물 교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누구를 거쳐야 되겠어요? 둥가라고 하는 사람을 거쳐야 되겠습니다. 그럼 보세요. 염소 두 마리를 사면 염소 한 마리당 닭 세 마리와 바꿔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염소 한 마리당 닭 세 마리니까 두 마리니까 염소가, 그럼 닭은 몇 마리예요? 닭은 세 마리가 되겠네요. 그럼 2 곱하기 3, 즉 똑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닭 몇 마리가 나왔어요? 닭 6마리가 나왔네요. 그럼 닭 6마리인데 또 여기 버둥이라고 하는 사람은 닭 2마리를 소금 한 봉지와 바꿔줄 수 있대요. 그럼 닭 6마리입니다. 닭이 6마리인데 2마리를 소금 한 봉지와 바꿔줬으니까 얘는 뭘로 나눠주면 소금 한 봉지와 바꿔줄 수 있을까요? 예, 6을 뭘로 나눠줘요? 2로 나누면 소금으로 바꿔줄 수 있는 개수가 나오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3. 소금 몇 봉지? 3봉지. 그렇죠? 소금 3봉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염소 2마리를 가지고 우리는 옥수수를 몇 자루를 얻을 수 있어요? 소금 3봉지를 주면 옥수수를 2자리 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결국 염소 2마리는 소금 3봉지의 값을 하는 거니까 결국 염소 2마리를 가지고 옥수수 몇 자루? 2자루를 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른쪽은 x가 5일 때 식 2x-3의 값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구한 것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자, 그럼 보세요. X는 여기서 x는 뭐라고 했습니까? 5라고 했습니다. 그럼 x에다 지금 현재 좌변은 몇 배 했습니까? 2배 했습니다. 등식이 성립하려면 좌변만 2배 하면 되겠어요? 예, 우변도 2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으니까 얘는 10이 나오겠죠. 그럼 2x는 10이라는 등식이 되었는데 또 좌변에도 뭐를 뺐습니까? 좌변에서 3을 뺐습니다. 그럼 좌변에 3을 빼면 되겠습니까? 우변도 똑같이 빼줘야죠. 그러면 10 빼기 얼마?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변은 2x-3이고 우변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2x-3은 7이라고 하는 등식을 얻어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쉽게 방정식을 풀 수 있었습니다. 네, 좀 어렵지만 몇 번 더 보시고 방정식을 잘 풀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